구 절입니다. 같이 합독합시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아주 특별한 식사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이란 절기에 특별한 식사 모임을 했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면 특별한 식사 모임을 가지죠. 이 유월절의 기원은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어, 과거 이스라엘은 이집트라는 강한 나라의 종이 되어서 아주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제발 좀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모세를 보내서 이집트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근데 그 구원하는 과정을 보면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괴롭힌 악한 이집트를 심판하고, 첫째 목적은 심판입니다. 이 재앙들의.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이집트인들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강한 분이신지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나타내시는 거죠. 아홉 가지 놀라운 재앙을 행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부터 십 장까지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기적부터 시작해서 해가 사라지고 흑암으로 덮이는 이 재앙까지 재앙이 임했죠. 하지만 이 아홉 가지 재앙이 임해도 파라오가 바들바들 떨긴 했지만 그래도 이스라엘을 놔주지 않았어요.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번에 행하는 일을 통해 나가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그 어린 양을 잡고 그 양의 피를 문 테두리, 테두리에 바르라고 했어요. 그 문 설주라고 부르죠. 문 옆에 테두리, 테두리에다가 양의 피를 발라놓으라고 했어요. 그날 밤에 문 테두리에, 문 설주에 피를 바르지 않은 집에 살고 있는 모든 첫째 아들들, 동물의 첫 새끼들이 다 죽었죠. 끔찍한 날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과거에 바로 왕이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아이를 물에 던져서 죽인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파라오의 아들도 마찬가지죠. 그제서야 파라오는 이스라엘 내보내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하셨습니다. 오랜 종살이에서 풀려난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 매년 특정한 시기에 아빕월 십 일이죠. 유대력으로 일월 십사일입니다. 일월 십사일. 아빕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켜라. 그래서 그날에 특별한 식사를 해라. 식사를 어떻게 합니까? 흠이 없는 일 년 된 어린 양이나 염소도 괜찮습니다. 어린 양이나 어린 염소를 죽이고 그 피를 문설주 문 테두리에 바른 후에 고기를 꼭 불에 구워 먹어야 돼요. 물에 삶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일 빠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빨리 나가야 했거든요. 이 유월절에. 바로의 마음이 언제 또 돌아설지 모르기 때문에 빨리 나가야 됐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먹었어요. 불에 구워서 무교병, 무교병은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인데 딱딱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셔 떨어지죠. 딱 이제 딱 부셔가지고 먹습니다. 쓴나물. 쓴나물은 무엇입니까? 무교병은 왜 먹은지 이유를 잘 몰랐을 거예요. 다만 누룩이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이거는 어, 외식이나 나쁜 것이 들어가지 않은 깨끗한 어떤 빵을 상징했겠지만 이 무교병은 나중에 성소 안에도 비치게 되죠. 이스라엘 대표하는 것으로 열두 개의 무교병이 어, 그 떡상 위에 올라가게 되죠. 쓴나물은 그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받았던 고난을 기억해라는 거예요. 쓴나물 먹으면서 쓴맛을 느끼면서 이런 고통 가운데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거기에 대한 감사를 생각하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잡았는데 가족들이 먹기에 많다. 그럼 이웃과 함께 나눠 먹어라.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웃을 섬기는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유월절 식사는 가난한 이웃을. 그리고 다음날 아침까지 다 먹지 못한 고기는 불에 다 태워버려라. 남겨서 먹을 수가 없어요. 먹을 만큼만 구워도 안 돼요. 그 양고기 자체를 다 태워버려야 돼요. 남은 거는 없애버려야 돼요. 그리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일어서서 식사를 해라. 막 나갈 준비하고 식사하라는 거죠. 그 상황을 재현하는 겁니다. 출애굽했던 그 상황을 재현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동물의 피를 바른 그날 이집트에서 구원받았다는 걸 기억했죠. 그게 유월절 식사입니다. 이게 유대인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입니다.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떠나서 죄와 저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멸망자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았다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금세 감사가 없어지고 비교하고 남하고 비교하고 막 혼자 그 옛날에 있는 문제들 다시 떠올리고 감사를 놓치고 은혜를 놓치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상태를 아시기 때문에 계속 기념해라. 너희가 어디로부터 구원받았냐? 너희가 어떻게 살아났냐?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잖아요. 그 공로를 기억해라. 그래서 유월절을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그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시기 바로 전날에 제자들에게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게 하셨죠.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유월절 식사를 준비할까요? 어떻게, 어떻게 준비할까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희가 가면 어, 성 안에 들어가서 아무에게나 가서 얘기해라. 서, 우리 선생님 말씀이, 예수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셨다. 아무에게나 얘기해라 그랬어요. 그 제자들이 가서 시킨 대로 말했더니 알겠습니다. 우리 집을 쓰십시오. 그런 거예요. 그 집에 가서 유월절 식사를 하는데, 근데 예수님이 이 식사의 의미를 바꿔버리시죠. 완전히. 이 무교병 있죠. 유월절 때 무교병을 딱 들고 예수님이 축복을 하신 후에 그 빵을 부셔뜨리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받아 먹어라. 내 몸이다. 그리고 포도주잔을 들고 감사기도 하신 후에 이 포도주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언약의 피니라. 즉 예수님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이시라는 거예요. 새 유월절이라는 겁니다. 십자가는요. 과거 유월절에 어린 양과 염소의 피가 문 앞에 발라져서 저주재앙에서 빠져나왔듯이, 이집트로부터 빠져나왔듯이, 이제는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만민이 죄와 저주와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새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 특별한 식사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기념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는 성찬이라고 부릅니다. 성찬식. 영어로 Holy Communion을 그렇게 말하죠. 거룩한 식사, 거룩한 교제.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 그렇게 이걸 기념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은 뭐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의식이에요. 근데 그 성, 그 빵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과 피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톨릭에서는 그렇게 믿죠. 화체설이라 하죠. 실제로 변한다. 그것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는 순간, 먹는 순간 그 빵이 예수님의 살로 변하고 포도주가 예수님 피로 변한다. 예수님 말씀 그대로. 근데 종교개혁자들은 그 화체설을 부정했습니다.
그리고 요한 칼빈은 영적 기념설이라 했죠. 영적 임재설. 우리가 먹을 때 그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하늘 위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 어쨌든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성찬이 우리가 알려주는 거는요, 빵이 맛있냐 없냐도 아니고 포도주를 얼마나 마시냐, 포도주 순도가 어떠냐, 그런 게 아닙니다. 그거는 전부 이제 서론이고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내 문제는 십자가 다 끝났다, 집중하는 거예요. 내 상처도 십자가에서 다 끝났다. 내 과거는 다 끝났다. 모든 문제는 다 끝났다. 거기에 집중하는 게 성찬입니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과거의 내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모든 말씀으로 나온, 사는 것이라. 그 모든 말씀이 예수님이잖아요. 성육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은 무슨 말이 됩니까? 이제 우리는 예수로 사는 자입니다. 빵으로 먹고 사는 자가 아니라 예수로 사는 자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근원입니다. 우리는 필요한 걸 전부 예수께 다 받아야 돼요. 사랑이 필요하냐? 예수님께 받아야 돼요. 능력이 필요하냐? 예수님께 받아야 돼요. 위로가 필요하냐? 예수님께 받아야 돼요. 그것을 확인하고 기념하고 각인하는 것이 성찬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성찬은요. 그래서 조직신학적으로도요, 참된 교회, 성경적 교회를 판단하는 표지 중에 하나가 성찬을 시행하고 있느냐예요. 지금은 코로나라는 특수 상황 때문에 잠시 성찬이 중단돼 있는데 이 성찬은 빨리 회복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냥 아, 세례받을 때 한번 하는 의식이구나. 어마어마한 착각입니다. 그거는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의식이에요. 그리고 말씀 하나가, 성경 말씀이 제대로 가르쳐지는가, 성찬이 올바르게 시행되고 있는가, 이 두 가지를 올바른 교회의 표식으로 봤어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을 찾아봅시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찬의 의미를 설명하는 본문이죠. 그 중에 이십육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자, 이 성찬을 먹고 나눌 때 이게 복음 전파하는 아주 강력한 통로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왜냐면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성전에서도 떡을 떼고 집에서도 떡을 뗐거든요. 물론 지금과는 좀 다릅니다. 이 성찬의 의미도 모르고 막 함부로 먹으니까 교회에서 교육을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십칠 절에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신 자는 주의 몸과 피를 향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그래서 교회에서 감독하기 위해서 교회에서만, 그것도 기름 부음 받은 목사의 지도를 통해서만 성찬이 시행되어져 왔고 지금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초대교회는요, 손님이 있는 상황에서도 이 빵을 먹고 포도주를 마실 때 그 의미를 나누었거든요. 그러니까 복음 전파가 된 거예요. 그게 자연스럽게. 왜 우리가 이 빵을 예수님의 몸이라고 부르며 먹는지, 왜 이 포도주를 예수님의 피라고 생각, 믿으며 먹는지, 왜 이걸 언약의 피라는 게 무슨 말인지, 이거를 손님들하고 나누는 동안에 복음 전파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떤 교단 같은 경우에는 불신자하고도 같이 성찬을 해야 된다. 좀 급진적인, 어, 운동 쪽에서 그런 의견도 있어요. 뭐 우리 교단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둘 다 중요하죠. 성찬의 의미를 알고 먹는 것. 안 그러면 성찬이 아무 가치 없이, 어, 고린도 교회 그런 일이 일어났죠. 막 빨리 온 사람들은 배고프다 좀 먹자 이러면서 성찬 준비된 거 막 먹어버리고, 어. 아, 술 땡긴다 이러면서 포도주 마셔가지고 취해가지고 헛소리하고 있고, 성찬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돈 있는 사람들은 왜 맨날 우리가 성찬 음식 가져와야 돼? 막 불평하고, 쟤들도 좀 가져오라 해라. 어? 저거들 돈 아껴가지고 이러면서 이제 분쟁이 일어나니까 바울한테 그 얘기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바울이 그런 게 아니다 이러면서, 어? 그걸 함부로 하는 게 예수님의 살과 피에 죄를 짓는 것이다 이러면서 성찬의 의미를 설명하는 겁니다. 의미 보존이 중요하고요. 또 하나 우리가 고민해 볼 거는 이 복음 전파 어떻게 연결시킬 건가 고민해 볼 수 있겠죠. 자, 포인트를 보시면 우리 렘넌트들이 유월절을 기억해야 되는데요. 의미를 알아야 되겠죠. 언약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 뭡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새로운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죄와 저주에서 사망에서 해방시키는, 성찬은 그것을 각인 뿌리 체질화되는 겁니다. 이 유월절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성취입니다. 비전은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성찬을 통해 예수님을 기념하고 전하라는 이 주님의 명령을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어, 아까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것 중에 여러분이 어, 자칫하면 지금 잠깐 아, 오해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초등 드림스쿨 같은 경우는 언약 비전을 전달해야 된다 했으니까 위에 두 가지를 다 전달해야 되냐, 그 말이 아닙니다. 예. 우리의 생각에는 그걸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초등부는 꿈만 심는다 이게 아니라, 왜냐하면 우리 태영아 유치부를 안 거치고 그냥 바로 초등부 때 교회 오는 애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은 언약이 각인 안 돼 있고 하는 비전이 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초등부는 꿈만 전달하면 돼 이게 아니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다만 메시지 할 때 포인트는 꿈을 전달한 여기에 맞춰서 전달해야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앞에 거를 쌓아서 그 다음 단계 부서들이 전달해야 된다는 겁니다. 메시지 때 이걸 다 해야 된다는 게 아닙니다. 일, 이, 삼을. 그리고 꿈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신 나, 나의 것을 찾으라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나는 어떤 나냐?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나. 근데 이거를 못 보고 있거든요. 남이 보는 나, 상처 속에 있는 나, 여기에 딱 갇혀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부모님의 말, 말에 의해서 각인된 나, 여기에 멈춰져 있어요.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존재임을 알려줘야 돼요. 성찬은 그 정체성을 회복하는 식사입니다. 우리 서밋스쿨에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이 성찬이 뭐냐? 복음에 집중하고 복음을 각인하고 복음을 전달하는 가정과 교회 공동체 하나의 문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들어주신 문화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식사를 하는데 그걸 예배라 생각하지 않잖아요. 문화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복음에 집중하고 복음을 각인하고 복음을 전달하는 문화를 만들어낼 것인가? 오늘날에 이런 성찬을 어떻게 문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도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치유는 영적 치유죠. 모든 치유의 근본이 시작인 영적 치유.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뭡니까? 복음 각인한 거예요. 그러면 치유와 성찬식, 성찬은 굉장히 중요하게 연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성찬처럼 복음에 집중하고 각인하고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컨텐츠가 필요하겠고, 그럴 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보는 게 영적 치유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가지고 기도해 보시고 정리하셔서 각 부서에서 말씀을 전달하고 또 필요한 부분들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합시다. 어, 참된 우리 성전, 참된 예배, 참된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이신 이 성경 본문을 가지고 우리 각 부서의 방향에 맞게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 사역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말씀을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지혜롭게 분별하여 잘 전달할 수 있는 통찰력을, 지혜를, 영성을, 전문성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어, 우리 렘넌트들이 이삼칠 살릴 성전임을 자신이 알고 예배의 축복을 누리고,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유월절, 하나님 주신 유월절이라는 이 축복 속에서 복음에 집중 각인, 복음을 전달하는 어, 치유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 태영언약 스쿨부터 유치비전 스쿨, 초등드림 스쿨, 청소년 서밋 스쿨, 그리고 하나님 사랑치유 스쿨, 하나님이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이것을 후대들에게 전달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방향성을 따라 언약 각인, 비전 심기, 꿈찾기, 서밋 도전, 치유의 방향으로 이 말씀을 렘넌트들에게, 성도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통찰력을 주시고 영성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 음성을 잘 듣고 하나님 내 생각이 아니다, 하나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 은혜가 발견되어지고 누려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이삼칠 살리 성전으로 부름받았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것이 하나님의 꿈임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요 우리 렘넌트들의 꿈이 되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시며 우리가 예배를 통해 이 사실을 항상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유월절의 의미가 전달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만드신 아주 특별한 식사, 그 성찬의 의미를 우리가 알고, 예수님 우리에게 성찬을 주셔서 성찬을 통해 복음에 집중하고 복음을 각인하고 복음을 전달할 하나님 문화를 주셨듯이 그러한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가게 하시고 찾아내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 후대에게 복음을 각인할 수 있는 컨텐츠와 시스템을 하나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우리들이 영적으로 치유되어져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육신을 치유하시는 그 치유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 저희 렘넌트 기획팀 우리 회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